중2가 현재 수투를 시작했는데 작년에 끝낸 센 C까지 수상화를 했고 최근에 센 B로 복습을 한다고요, 수상화를. 근데 정답률은 80%. 자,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고등학교 수학에 대한 정답률에 대한 걸 말씀드릴게요. 저는 학생들이 무슨 문제집 하나 풀었는데 80%의 정답률을 가져갔다. 안 믿어요. 애초부터 그냥. 그러니까 그게 80%의 어떤 의미가 있다기보다 아이가 일단 유형서를 잘 풀고 있구나. 100%를 만든다는 것은 뭐냐면 아이가 해설을 외워서 만드는지, 그걸 정말 제대로 이해해서 만드는지, 솔직히 전문가들이 옆에서 쳐다보는 거 아니면 정말 알 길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어떤 부모는 학부모님 이렇게 말씀하시죠. 문제집을 싹 갖고 오세요. 이제 저한테 상담할 때. 그래서 이걸 다 풀었는데 애가 50점 나온대요. 그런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고등학생들은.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문제집의 양으로 아이의 어떤 현행 점검이 되었다, 뭐 어떻게 몇 프로가 됐다로 넘어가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아이들을 이제 정확하게 판단하는 여러 각도로 판단해야 돼요. 내신 시험 다르죠? 모의고사 다르죠? 그러니까 아이가 그냥 문제집은 80%가 됐으니까 내가 다음 문제집은 블랙라벨로 갈래, 이런 거는 허리 타는 것밖에 안 돼요. 그렇게 해서 저희가 만약에 1등급이 나오는 거라면 대한민국의 모든 학생이 1등급이 나오죠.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 지금요. 그러니까 자꾸 중학교 때는 어떤 문제집을 풀고 그 다음으로 풀면 뭔가 효과가 분명히 있긴 해요. 근데 고등학교를 문제집의 레벨로 가시면 안 돼요. 문제집의 레벨은 단순히 그냥 아이가 이 정도는 풀 수 있다 어떤 감각적으로 잡는 거지. 선생님들도 학원에서 1등급 수학 풀었습니다. 블랙라벨 풀었습니다. 그러면 학원에서 그렇게 안 푸는 학원이 어디 있어요? 다 풀잖아요. 그죠? 근데 수능 만점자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제 말은 그거죠. 고등수학의 본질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개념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개념을 너무 쉽게 생각하다 보니까 유형을 개념으로 잡고 있는 거 아닌지 이런 걸 점검을 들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2학년부터는 솔직히 집에서 어머님들이 혼자 봐주시긴 굉장히 힘들죠. 전문가가 좀 도움을 드려야 돼요, 좀. 중학생 같은 경우는 상관이 없는데 고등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빠르게 확인해서 아, 이 친구는 문제 외워서 푼다, 이런 게 다 보여야 되거든요. 아니 C단계 다 맞고 100% 나오고 그 다음에 블랙라벨 100% 나와요. 근데 이 친구 다 암기해서 풀어버려요, 그거를. 푼 적이 있으니까. 그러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근데 아이는 난 이제 다 풀었으니까 아, 난 이제 1등급 될 거야 <laughs> 라고 이제 착각을 하죠. 그러다가 이제 50점이에요, 60점 나온 순간 머릿속이 멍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자신감도 떨어지죠. 이제 오히려 뒤에 들어오는 후폭풍이 너무 거세요.
그런 친구들이 고2의 대부분이에요. 근데 지금 문제집으로 항상 갖고 저는 어떤 레벨을 잡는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다. 그럼 어떻게 잡는 것이 좋으냐라고 물으신다면, 그래서 제가 모의고사 쪽으로 일단 생각을 해보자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왜냐면 이걸 100% 다 점검하면서 가기 힘들거든요. 그죠? 어떤 분들은 모의고사 문제는 유형이니까 외워서 그냥 좀 연습시키면 잘 나오더라고요. 아, 좀 거짓말 좀 하지 마세요. 무슨 모의고사를 <laughs> 진짜 저 그런 분들 보면 너무 화가 나서 모의고사를 유형 몇 개를 외워가지고 한두 달 이렇게 연습시키면은 1등급이 나온다고요? 아, 그런 학생이 있으면 좀 데리고 와보자고 하세요. 저는 본 적도 없고 일단 그런 학생들은 모의고사 문제들 같은 경우에는 쉬운 문제가 팍 쉽단 말이에요. 물론 그렇게 유형을 반복해서 맞게 하는 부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게 지금 그거는 벌써 3년 전 이야기잖아요. 지금 작년부터 계속 문제를 그렇게 내지 않겠다고 정부에서 발표하고 교육청이나 아니면 평가원이 그렇게 바꿔가고 있는데 왜 옛날 얘기를 지금 학생들한테 하냐는 거예요, 제 말은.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말씀이 뭐냐면 그런 부분을 들을 때도 어떤 원장님이 됐던 어떤 교육 전문가가 됐던 현재 고3을 가리키고 현재 고등을 가리키는 선생님만 말을 들어야 돼요. 몇몇 분들은 본인이 10년 전에 했던 그런 아이디어, 그 5년 전에 했던 그런 아이디어, 그런 걸 가지고 야 이렇게 해야 의대가, 이렇게 해야 뭐 1등급 나와, 자꾸 이렇게 정말 헛소리를 하시는데 제가 맨날 싸우거든요. 가면은 막 그거 만나면은 뭐 하시는 거냐고 지금 아이들 대상으로 왜 거짓말을 하시냐. 그러면 솔직히 말해서 저는 너무 화가 나죠. 당장 아이들을 가리키면서 모의고사는 변해가고 지금 시시각각 변해가고 있는데 기존 분들이 수업도 안 해보시면서 수능은 이렇다, 아니면은 애들 1등급 만들려면 문제 여기까지 푸세요, 이런 식으로 그냥 던져버리시니까 사실 이게 너무 무책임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 저는 그러니까 제가 어떤 생각을 되게 많이 하냐면 그런 거 있어요. 그 문제집을 가지고 자꾸 뭔가 우리 아이는 1등급이 되겠죠 라고 물어보시는 그런 질문들이 있으면 당연히 어머님들은 모르시니까 질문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전문가라고 하시는 분들 같으면 그렇게 막 대답하시면 안 되죠. 생각을 해보세요. 아니, 너무 단순한 거죠, 이건요. 우리 아이가 1등급을 받고 싶어요. 의대를 가고 싶어요. 근데 제가 문제집을 그러면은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가장 어려운 뭐 고쟁이부터 시작해서 블랙레벨 다 풀면 1등급 나올까요? 라고 물었을 때 가장 조언해주기 쉬운 말이 뭘까요? 선행 많이 나가세요. 다 풀어보세요. 그 정답률 100% 맞추세요겠죠. 그렇잖아요. 이게 가장 쉬운 말이에요, 조언하기가. 그걸 누가 모릅니까, 근데? 그걸 못하니까 문제인 거죠, 아이들이. 하더라도 제대로 못하니까. 심지어는 또. 그런 부분들을 우리는 중점으로 봐야 되는데 그냥 무조건 선행 나가라. 무조건 다 풀어라. 정말 세상에서 제일 쉬운 조언이 이거 말고 또 있을까요? 뭐 저도 학원 하는 사람이지만 그냥 무조건 다 해라 이런 말은 들으시면 안 되죠. 오히려 너무 단순한 거잖아요, 생각하는 게. 그죠? 그러니까 제 말은 이제 그래도 고3이나 이런 재수생들이나 아니면 고등학생들 좀 많이 현재 형강으로 가르쳐 보시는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어느 정도는 그 밸런스를 잡기 위해서 여기까지는 한번 하셔야 됩니다라고 좀 끊어주는 게 있는데, 그냥 <laughs> 무조건 어려운 거 다 푸세요, 100% 맞추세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센수학 기준으로 고등에서 C단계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푸는 정도면 내신에서 2등급은 나와야 돼요. 자, 서울권 제외할게요. 서울권이나 그런 저희가 막 소위 말하는 그 학군지 있죠? 학군지는 좀 제외를 할게요. 이제 이게 내신이 또 어떻게 흘러갈지는 또 오래 봐야 되기 때문에, 근데 지금까지 봤을 때는 제가 학군지를 제외하고는 센 C단계까지 완벽하게 이해하고 푸는 친구다? 그럼 2등급에서 정말 1등급도 나온 친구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리고 대부분 애들이 고등학생 쭉 보시면 알겠지만 센 C를 100%라고 해놓고 나중에 시험 때 딱 갔을 때 문제를 풀려보면 센 C에서 구멍이 엄청 나 있어요. 그런데도 또 시험 보러 가요. 그러니까 이게 당장 뭐 이제 중학생인데 내가 센 C를 뭐 100% 해놨다? 분명히 중3 때 분명히 구멍이 있을 거고요. 고1 때 또 구멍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를 이제 또 더 위에 상위 단계에 있는 문제집으로 채우려고 하시면 끝이 없어요. 또 하나 말씀드리면 내신을 대비한다는 것과 모의고사를 대비하는 건 다르죠. 분명히 다릅니다, 이건요. 근데 제가 모의고사 공부법을 항상 이제 고등학생들은 추천을 드리잖아요. 근데 그 이유는 문제집만 쭉 살펴보셔도 알아요. 대부분의 주요 문제들이 모의고사 문제로 나오고 있고, 그다음 학교 내신을 보시면 주요 변형 문제들이 대부분 다 모의고사 기반이에요. 근데 저는 제가 모의고사를 기준으로 좀 이렇게 내가 심화까지 갈 수 있나 없나, 개념을 좀 융합하고 좀 분배할 수 있나 없나, 이런 거를 좀 위주로 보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문제집을 기준으로 생각을 하시면 그런 친구들 보면서 너무 안타깝죠. 이 친구는 제대로 푼 게 아닌데 그러면. 그러니까 문제의 어떤 정답률을 가지고 너무 이렇게 목매실 필요는 없다. 제 생각은 오히려 그냥 개념, 그때 정말 백지 개념이나 오히려 그런 개념을 쉬운 것들도 중간중간 한번 섞어서 하고, 제가 얘기 말씀드리잖아요. 항상 그 수평구조로 공부하시라고 개념 잡고 문제 풀다가도 혹시 또 문제가 안 풀리는 오답이 있을 때 이 친구가 개념을 가지고 푸는 건지 진짜 유형을 가지고 푸는 건지를 좀 잘 생각할 수 있게 해주시면 좋겠죠. 그거를 옆에서 코칭해 주는 게 솔직히 부모님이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때는 사실 좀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긴 해요. 어머님도 같이 해서. 예, 그러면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는 문제집으로 너무 이렇게 중학교 때처럼 이게 기준을 잡지 마세요. 저는 그거를 별로 이제 선호하는 스타일은 아니니까. 예.